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조언의 말씀드린다면, 미국 현지에 지인분이 계시나 일가 친척분들이 계신다기 해서 데이 스쿨을 보내는 건 저는 절대적으로 반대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일반적으로 이 데이 스쿨은 통학하는 걸 보통 이제 저희가 데이 스쿨이라고 하는데, 이 데이 스쿨은 솔직히 가능한 한 데이 스쿨은 보내지 마시라는 걸 강력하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일가 친척이 있던 형제든 누가 살든 간에 교민들의 생활이라는 것은 굉장히 힘들어요. 내 자식 보기도 힘든데 그 조카든 누구든 남의 자식을 그 케어를 해준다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미국은 아이가 8살이 넘어지면요, 행동 반경을 부모가 수시로 체크를 합니다. 시간 개념이란 게 확고히 정립을 되게끔 만들어요, 부모가 학생들한테. 그 이유는 뭐냐? 미국은 이 마약이란 걸 너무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8살 이상이 되면요, 벌써 마약에 눈을 뜨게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기숙학교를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기숙학교를 가더라도 이게 종교적인 색채가 강한 학교라든지, 또 그 종교도 종파가 다 나눠지기 때문에 내가 다니는 그 믿음의 종교가 그 학교가 갖는 종교와 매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도 반드시 따져보고 기숙학교를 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최 사장님의 말을 좀 더 첨가하자면, 이제 보통 데이 학교, 이제 많이 데이라는 말이 적응이 되셨을 것 같으니까 데이라는 학교 중에서도 명문 데이가 되게 많이 있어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데이라는 개념이 예를 들면 부모님이 직접 와가지고, 그리고 보통 데이를 보내는 케이스 중에 가장 안 좋은 케이스가 등록금이 싸다. 그러니까 여기 싼 학교에 와가지고 학생 비자 받아서 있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이후에 학교 수업이 보통 2시 반이면 다 끝납니다.
네. 음, 음, 네.
미국은. 2시 반 이후에 무엇을 해줄 것이냐, 이게 되게 중요해요.
미국은 네,
그러니까 엄마가 온다고 해서 또 여기까지 와가지고 학원만 줄줄 보내는 것보다는 아이의 잠재력, 아이가 좋아하는 걸 더 키울 수 있는, 예를 들어 운동을 한다, 컴퓨터 코딩을 한다, 아니면 아트를 한다, 히스토리라든지 아니면 제2, 제3의 language를 좀 더 배우고 싶다라고 하면 그런 것을 서포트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근데 이렇게 해준 어려움이 정보가 없으니까 저렴하게 와가지고, 아, 여기 싸니까 이게 10,000불이, 어떤 학교는 9,000불만 되면은 또 퍼블릭 사립 데이를 데리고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싸다고 왔는데 나중에 보면 엄마가 생활비, 아이 생활비 뭐 해서 더 비쌉니다, 사실은.
별 차이 안 나죠. 예,
거기에 아이에 대한 케어하는 부분까지 생각한다면 엄마나 친척이 투자하는 그런 시간까지 비하면 굉장히 힘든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day 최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데이보다는 보딩이 더 안전하다, 그렇게 말씀드린 거 첨부해주고 싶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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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데이 스쿨 중에서도 정말 명문이 많이 있어요. 명문 고등학교가 있어요.
그렇죠.
사립 day, 보통 보딩 스쿨 가는 것보다 더 힘든 학교들도 있어요. 되게 명문인데 어떤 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 비자를 안 내주는 학교도 있고요.
그렇죠.
어떤 학교는 학생 비자를 내주는데 여기에 누가 케어해 주느냐, 다시 말하면 애를 누가 보호해 주느냐, 부모냐, 아니면은 부모가 어떤 신분으로 와 있느냐.
음,
부모가 관광비자 신분으로 와서는 애를 케어할 수가 없습니다. 3개월마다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예.
네.
영주권자나 시민권자나 한국 사람일 때하고 학교 들어갈 때, 그러면 영주권이나 시민권자가 훨씬 한국 사람이나 외국 사람들보다 들어가기 더 유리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여쭤봐요.
예. 네. 예. 맞아요. 그 질문, 예, 많이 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러면 그렇게 역으로 제가 질문해 볼게요. 그렇다면 미국에 있는 애들이 시민권이 있으니까 만약에 영주권이나 시민권이 있는 애들이 명문 고등학교나 대학교 들어가기 유리하다고 한다면, 그러면 한국 애들은 한 명도 못 들어가요.
음, 더 어렵죠, 엄밀히 따지면. 음,
그렇잖아요.
그렇죠.
왜 나는 시민권도 있고 영주권 있는데 다 명문대 가겠네요?
음, 음. 그렇죠.
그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건
오히려 그게 더 제한되지 않습니까? 쿼터 때문에. 주위에서 그 학교에 한 주에서 몇 명씩 뽑는 게 쿼터 베이스가 다 있잖아요. 근데 외국에서 들어온 애들은 훨씬 그 폭이 더 넓잖아요. 엄밀히 따지면.
네.
그렇게 따지면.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영주권이나 시민권이 있는 케이스는 재정 보조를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한국 유학생은 재정 보조를 신청할 수가 없어요. 재정 보조도 두 가지가 있어요.
음,
돈을 빌려서 저임금으로 대학 졸업하고 나서 6개월 후부터 가르치는 financial aid, 재정 보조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아예 재정 보조가 장학금 형식으로 줘서 갚지 않아도 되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런데 영주권이나 시민권자 애들은 나중에 부모 경제사정이 좀 안 좋다, 재정보조 신청하면 줘야 되는 입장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렇죠.
오히려 그게 더 불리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음, 음,
물론 절대적인 불리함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러기 때문에, 그리고 영주권이 반드시 유리하다, 시민권이 반드시 유리하다, 그건 있어요.
네. 그러지는 않죠.
단, 예, 그러면 시민권자가 왜 더 유리한가 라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예. 음,
어떤 점에서 유리하냐면, 미국에서 예를 들면 인턴십을 하고 싶어요. 리서치를 하고 싶어요.
그렇죠. 네.
어떤 프로그램을 가려고 하는데 여기는 영주권 이상자만 받아주는 게 있어요. 성적이 좀 받쳐주고 그런데 갔다 온 어떤 일정한 스펙이 있으면 대학이나 고등학교 갈 때가 상당히 유리합니다.
음.
그 점에 있어서 제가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게 뭐냐면요. 예전에는 조기 유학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원장님 솔직히 거의 10분의 1도 안 되잖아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었잖아요.
예.
예, 가장 큰 이유가 예전에 조기 유학을 보냈던 그 아이들이 성장해서 대학까지 이제 더 졸업을 했단 말입니다. 성인이 됐어요. 근데 문제는 미국에서 자리를 잡으려는데 가장 큰 게 걸림돌이 딱 생긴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신분 문제입니다. 신분. 그래서 조기 유학을 보낼 때 아이들한테 제일 먼저 준비를 해줘야 될 사항이 영주권을 얻으려면 최소 10년은 잡아야 돼요. 그래서 아이를 조기 유학 보낼 때 벌써 신분에 대한 부분까지 어느 정도 생각을 두지 않는다면 저는 딱 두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기 유학을 보낼 수 있는 상황은 내가 어떤 큰 회사를 해서 아이가 미국에서 학교를 정규 과정을 다 마치고 대학까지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서 회사를 물려준다든지 이런 능력이 있거나, 아니면 아이가 월등히 뛰어나가지고 한국에 와서도 뭔가 할 수 있는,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친구들은 괜찮아요. 저희 회사에도요, 가이드 중에 박사학위 소지자가 3명이나 됩니다. 정말 명문대예요. 솔직히 정치, 문화, 경제, 교육, 음악 모든 전반에 걸쳐서 정치까지 다 알아야 되는 게 실은 가이드예요. 특히나 미국은. 왜? 한국에서 여행 오신 분들이 대다수가 고학력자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시사적인 내용까지 이야기를 하려면 정말 공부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박사학위 출신자도 의외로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 중에 일부는 신혼이 안 돼요. 불법 체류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박사학위까지 땄어도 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리고 실은 미국에서 취업 비자라고 해갖고 H1 비자를 발급을 예전에는 저희 회사에서도 좀 내주고 그랬는데 일반적으로 회사에서 H1 비자를, 취업 비자를 잘 안 내주려고 합니다. 가장 큰 이유가 뭐냐? 노동법이 바뀌어가지고요. 노동국에서 그 회사에 와요. 그래갖고 그 회사의 인원 구성 이런 걸 다 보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를 누가 얼마만큼 자기 회사를 오픈을 하려고 하겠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조기 유학을 보낼 때는 반드시 아이가 나중에 성장해서 그 미국에서 정착해서 살아야 될 상황 것까지 고려해서 신분에 대한 부분을 꼭 한 번쯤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
조기 유학 크게 정치적인 요소도 있습니다. 취업 비자를 줘서 나중에 그걸 영주권으로 바꿔줄 수 있는 그 단계를 주는 거거든요.
예. 네. 네.
이걸 근본적으로.